왜 이러죠? 미쳤어요? 망했어요 지금. 마우스가 바깥으로 튕겨나가고 있어. 어떡하지? 듀얼 모니터 바깥으로 튕겨나가는데? 이 마우스가 빠져나가요, 모니터를. 막 갔죠? 왜 이러죠? 일단은 이 마우스는 고려 대상으로 놔두고 이 마우스로 해볼까? 이 마우스도 똑같네. 망했어요 지금. 컨트롤 어떻게 하라는 거죠? 아 진짜. 답이 없어요 지금. 일단은 오늘은 평소랑 다르게 살짝 조금 렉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네 개로 해볼게. 네 개로. 왜 님들 이런 거 좋아하잖아. 설치하는 거 보면 항상 이렇게 설치하잖아. 왠진 모르겠지만. 이거 초보자들 하는 거 보면은 다 이렇게 설치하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설치해 볼게요. 고블린 왜 이렇게 자주 나오는지 모르겠거든요. 거미. 다행히 거미가 달리고 있어서 지옥문 여는 건 문제가 없어요. 살짝 렉이 좀 있는데, 워크 킬 때 녹화 파일 저거 하는 거 좀 병맛 돼가지고 마우스가 이렇게 쑥쑥쑥, 어? 또 안 나가네 이번엔? 뭐죠? <laughs> 예. 아깐 녀석이 돌아왔어요. 집 나갔다가 다시 왔어. 안 나가 이제. 안 뚫리나 봐요 이제. 다시 마우스 바꿀게요. 예. 아주 좋아요. 지금 마우스 감도를 제가 이 <clears throat> 오버워치 할 때 그 감도를 맞춰놨었는데 이게 마우스만의 특징이 좀 있어요. 마우스를 건들다 보면. 제가 마우스를 지금 4개인가 5개인가 갖고 있거든요. 그 중에 지금 요즘 근래 쓰는 거는 G900이라는 녀석인데 이게 로지텍 유무선 마우스 하나랑 그리고 하나는 EC2A 마우스. 네. 프로게이머들이 자주 사용하는 마우스들. 그리고 갖고 있는 마우스가 뭐였지? 그 G 몇이었지? 502였나? 그거랑 하여튼간 뭐 여러 가지 마우스가 있는데 왜 그렇게 마우스가 많으냐면 이게 적응 한번 해보려고. 그러니까 아니 적응이란다. 실력 좀 향상시켜 보려고 마우스빨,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이가 있으니까 장비빨 좀 한번 받아보려고. 예, 그래서 제 모니터가 지금 벤큐 144, 그 144 모니터랑 그리고 마우스 그걸로 쓰고 뭐 그래픽카드 1080 뭐 어쩌고저쩌고인데 기억은 잘 안 나요. 일단 컴퓨터로만 비용 못해도 컴퓨터 본체만 해서 한 200 얼마인가 줬었고, 약간 뭐 장비빨이라도 한번 제대로 받아보자. 실력이 없으면은 좀 나이가 들어서 이 뭐랄까 그게 좀 떨어지니까, 이 뭐라고 하지? 컨이 좀 떨어지니까. 그래서 제가 장비에다가 돈을 좀 많이 투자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거 뭐냐 이거 이름 그 플스4. 예, 플스4도 플스 프로가 이게 플스 프로가 있고 뭐 하여튼 플스4가 있고 플스 4.5 같은 느낌의 또 버전도 있어요. 예, 그것도 좀 쓰고 있고. 하여튼 장비빨 좀 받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30이 되니까 아주 힘드네요. 컨하는 것도 모이는 것도 약간 좀 침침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발광하는 소리 하고 있네. 예. 뭔 헛소리죠? 아, 이제 30 됐으면서. 예. 다른 서른이 들으면은 진짜 어이없다는 소리 한마디 하죠. 무슨 헛소리 하냐고. <clears throat> 아, 그럼 뭐 농담 삼아 얘기한 거고요. 예. 그냥 좋은 장비 한번 써보자 라는 느낌, 취지? 어쨌든 뭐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장비가 좋아서 나쁠 건 없잖아.
근데 이게 하나 안 좋은 점은 안 쓰는 장비가 자꾸 벽에 이렇게 차곡차곡 쌓이고 있다는 점도. 예. 뭐랄까, 이 장비가 모이면 모일수록 뭐라고 하죠? 컬렉션? 예, 컬렉션이라고 하죠, 이런 걸. 컬렉션이 늘어나는, 도저히 감당 안 될 정도로 숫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뭐죠? 중도에 갑자기 빨라지는 게 있는데? 예, 이분 되게 특이하게 잡고 있어요. 뭐죠 이건? 세스쿼치. 여기서 자꾸 밀리네, 세스쿼치. 아니, 아니, 잠깐, 아니, 아니. 저 관통 상성에서. 일단 기존대로 돈을 모으겠습니다. 예. 뭐죠? 어허, 이러시면 안 되죠. 왜 자꾸 몰려다니시죠? <laughs> 어마어마하게 밀리는데? 예, 순간적이지만 엄청나게 밀리고 있어요. 이 마크루라만 잡으면은 다음 상성은 문제, 아, 저 제왕은 문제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분이 참 빨리 잡아요. 그리고 나서, 아, 이거 굳이 컨트롤 할 필요 없구나. 그리고 나서 또 이걸 또 누가 빨리 잡아.
여기까지는 문제 없거든요. 예, 이거 어차피 건물 상성이라서, 예, 알아서 때려줍니다. 여기서 2분이 빨리 잡네. 그러면 또 나의 곤란하단 말이지. 미칠 것 같아 여기서. 놓쳤지만 하나만 잡을게요. 라이퍼 하나라도 아껴야죠. 이거로 잡을 수 있겠죠? 예, 이건 무리됐어요. 안 잡을래요. 됐어요. 이건 포기하겠습니다. 아주 연속 공격이 아주 어퍼컷으로 들어와요. 어퍼컷. 또 이러죠. 또. 예. 환장할 지경이에요 지금. 이거는 4개를 다 잡아놓죠. 일단은 여기서 또 지어야 되는데, 와, 이게 원래라면 제가 이걸 팔고서 지었을 텐데 지금 그러지 않고 있거든요. 예, 상당히 답답합니다. 제왕 짓는 속도가. 일단 짓는 것도 느리고 반각도 안 들어가서 가뜩이나 잘 안 잡히는데,
Wanna blow something up?
어차피 건물 상성이라서 컨 안에도 어그로가 몰리죠. 건물 쪽으로. 문제 여기서 이제 쌓인다는 건데 이게.
Wanna blow something up?
관통이 너무 힘들게 잡고 있어요. 제가 지금 관통을. 특단의 조치가 필요할 때가 됐어요. 하이퍼 플레임 다음에 관통이거든요.
관통을 제일 효과를 잘 받는 곳에 반풀을 지었으니까 어느 정도 지금 때리죠. 프로스티 반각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Wanna blow something up?
여기서 관통이 다른 애를 치면 안 되지. 왜 그러세요?
Things to blow up. Bob and weave, you fool! You'll love my new recipe.
What is it?
Care for a cocktail?
Engines running. All systems go. More work. What you got? I'm all geared up. What? All gold. All right.
All systems go. And ready to go.
Engines running. What is it? Job's done. What?
여기다가 짓는 게 순번으로는 맞는데, 그러니까 여기다가 짓는 게. 근데 여기보다 여기가 잘 때려요. 예, 그래서 요거는 순번을 여기로 건너뛰겠습니다. 예, 이쪽에 짓는 게 이쪽에 짓는 것보다 더 잘 때려요. 수비적으로. 관통 상성 나왔거든요.
Wanna blow something up? Wanna blow something up?
More work. Off I go then. I'm all geared up.
All stocked and ready to go.
Engines running. What? All right.
근데 여기서 이제 이걸 빨리 잡아버려가지고
Cocktail.
I'm all geared up.
Wanna blow something up?
Yes, me lord.
I'm all stocked
All systems go.
아주 곤란하게 됐어요 지금.
Hurry, I've got things to blow up.
You have 10 seconds to
You'll love my new recipe. Care for a cocktail?
All systems go.
Taste my fiery potion.
I'm all geared up. More work. Yes, me lord. Off I go then.
일단 64라운드까지 됐으니까 지을 거 다 짓고 돈을 쓸 대로 써놓고 프로스티를 더 지을게요. 예. 원래 제왕은 66 되기 전 그걸 해야 되는데 좀 미리 짓는 게 이런 건 양이니까. 예, 이제부터 돈 쌓일 테고 컨트롤 한다고 또 프로스티 못 짓고 하거든요. 플래시 골렘 떴죠. 예, 관통 상성이에요. 그러면 이제 힘들어진단 말이지. 그걸 대비해서 미리 프로스티를 지어 놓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이런 거는 제가 공성상성이라서 컨을 해줘야 돼요. 무조건. 방심하면 끝납니다. 이런 거. 어딜 지금 이거 안 짓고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왜 이러세요? 곤란하게 하시네. 이게
Cocktail.
여기서 이거 팔고 짓고,
Care for a cocktail?
그 다음에 이거 팔고 짓고, 마지막 체크메이트를 주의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wisp도 물론 중요하죠.
Hurry, I've got things to blow up.
Wisp도 조심하셔야 돼요. 바로 골로 가실 수 있어요.
I'm all geared up.
이 방이 지금 좀 무서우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컨트롤 할 때 주의를 해야 합니다.
Things to blow up. Bob and weave, you fool!
아, 이거 뚫릴 거예요 아마. 여기다 지으러 가. 아무리 제가 컨을 해도 뚫릴 것 같아요.
Hurry, I've got things to blow up.
어쩔 수 없어요. 이제 볼케이노 다음에 그거거든요. 이거 팔고, 이거 팔고 위치에 지어주시고, 이건 컨 안 해도 됩니다. 이제 여기 딱 짓고 나면 바로 후방 가서 체크메이트니까. 체크메이트가 진짜 힘들어요. 관통은 체크메이트가 진짜 한 개야, 한 개. 그냥 무시무시해요, 체크메이트가. 지금 얘네는 안 때려도 돼. 지금 얘네를 때려야지. 뭐 하시는 거죠, 지금?
Bob and weave, you fool!
쟤네 안 때려도 돼요. 무조건 얘네 때려야 돼. 얘네가 갑이에요. 빨간띠, 와, 미쳤다 진짜 지금. 아, 돌겠다. 무조건 컨 하셔야죠. 예, 애들 피 높아졌어요 지금.
Bob and weave, you fool!
Taste my fiery potion.
지금 여기선 더 이상 컨을 못해요. 이제 얘들 빨리 지어야 돼요. 더.
Care for a cocktail? Wanna blow something up? I'll stop. Care for a cocktail?
이거 뒤로 가면은 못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잠깐만, 잠깐만. 왜 이러. 다른 거 치지 말고 이거 쳐.
Bob and weave, you Hurry, I've got things to blow up.
지금 다른 거 칠 때가 아니야.
Taste my fiery potion. Hurry, I've got things to blow up. Bob and weave, you fool.
What?
Care for a cocktail? Hurry, I've got things to blow up.
지금 그렇게 여유롭지 않아.
Wanna blow something up? Bob and weave, you fool.
What is it?
Wanna blow something up?
Job's done. More work. All right. Righto.
You love
앞에는 냅두고 뒤에만 신경 써줍니다.
Fiery potion.
컨이 중요해요. 컨이. 에오 계신 떴죠. 에오 계신 뜨면은 바로 초보자 세트에서 peasant 백을 빡 갈겨줍니다. 왜냐면 관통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Peasant 백을 갈겨줬으니까 뭐 다 죽을 거예요 아마. 이 관통 카오스인데 앞에 애 때문에 지금 못 잡고 있는 형편이죠. 저한텐 이득이에요. 빨간띠. 제가 빨강이니까 빨간띠죠. <laughs> 아, 맙소사. 아재 개그. 왜 이러시죠? <laughs> 나이를 생각하세요.
Wanna blow something up? You love my new recipe.
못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후방이 있기 때문에.
후방에 미리 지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Wanna blow something up? Ready to go. Care for a cocktail? You love my care for a cocktail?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제 포인트가 죽음의 신 나왔을 때 옴닉을 믿지 않기 위해서 미리미리 지어 놓겠습니다. 저야 뭐 개인적으로는 다 잡아주면은 정말 정말 좋겠지만, 세상사 그렇게 편하지 않기 때문에, 솔져타워에서 세상사를 이야기하고 있다니 엄청나군. 못 잡을 수 있거든요. 우와, 멋지시네요. 아주 멋져요. 이분은 뭘 의미하고 싶었던 걸까? 뭔가 하나 안 지어진 게 있었는데? 잘못 봤나? 분명 풀피가 아닌 걸 봤었는데? 기분 탓이겠죠? 스쳐 지나가면서 안 지어진 걸 봤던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죽음의 신
Wanna blow something up?
잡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알겠죠.
I'm all stuck. You love.
잡게 될 것인가, 잡아야 하는가.
Wanna blow something up? And ready to go. Care for a cocktail?
저는 왠지 못 잡아주실 것 같은데 저분들. 이게 뭐죠 이건? 일부러 그러시는 건가요 지금?
Wanna blow something up?
끝까지 믿지 않고 가겠습니다. 이야, 렌타가 한 건 해줬어요. 다행입니다. 잡아줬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저장은 청록 혼자 한다고 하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쁘지 않은 판이었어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